Sprint. 자, west sprint. 삼, 이, 일. 이거 짧게 안 inside 거 하나. 자, west 바로 빼요. West 바로 빼. East 빼요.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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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빼고. East 바로 빼고 도미노님. 네.
아씨, 돌겠다. 버그 걸렸네.
Full kiting 한다고 했잖아요. 네. 다시 대기.
네, 에피 버그 걸렸거든요. 이거 못 움직입니다.
애들 지금 받고 있어 계속.
네, 계속 추격할게요. West.
진짜 돌겠다. 이 오십 초 버그.
물어?
물어 물까요?
아니, 물지 마요. 저 물 안 물 거예요. 네. 지금 저희 꼬리 계속 길어요. 지금 positioning 잘 해주세요.
딱 좋은데. 어, 지금 딱 좋은데.
저쪽 뒤쪽에 한 명.
네, 들어갈게요.
그냥 신경 쓰지 마.
West 들어갈게요. 자, 삼, 이, 일.
어.
이거 하나.
아.
따줘 따.
이게 안 돼? 이게 deal 집중이 안 돼서 그런.
아니 걔 어차피 쟤네 안 와요, 안 와.
따주세요. 이거 따주세요. 이거, 예.
방금 박았어요.
계속.
상대방 한 한 턴 뺐어요. 상대 cool 없어.
대기 east, south east로, south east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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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지션 잡으면서 hold.
삼 파전이야. 아.
주변 잠못 잡아주고 잠못 잡아주고 north east north east 방향으로 north east 방향으로 north east
저희 봐요, 저희 봐요. 이번에 저희 봐.
저희
방향 north east north east 빨리 넘어가요. North east 올라, 언덕 올라가지 말고 내려와요. North east north east야. 디펜 해주면서 디펜 해주면서 자, inside 볼게요. 삼, 이, 일.
그냥 가.
이거 자, north east 계속 이어서 north east 계속 north east 계속 north east 빼요.
Yes.
자, 디펜 디펜 north east 계속 가 계속 가 north east 계속 가. Full brawl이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North east야. 무시하고 계속 가요. 무시하고 계속 inside만 볼 거야. North east로 평타 치지 마세요 파스쿠치님. North east 디펜 앞에 heal 라입 잡아주면서 너무 뒤로 빼지 말고 근데 유지하면서.
얘 뒤쪽 막 받고 있어요. 딴 애들이.
네. 오케이, west 다시 전진 west 전진 대기 대기 hold 대기 뭔지 대기.
딴 애들이 받고 있어. 삼 파전이야.
South east 있어 대기. North east 제 뒤쪽으로 positioning 잘 잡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애들 지금 이쪽에 있고 위에 있어.
우리 몇 개가 될 거야. 네.
위에 애들 보고 있어 지금.
저희 중간이야.
응.
중간 꼈어 근데 살짝.
응. 응.
네, 우리 저 왜, 저는 east로 계속 뺄 거예요. 자, mount
얘네 말 탔어. 아래 애들.
mount mount
미소님 mount.
예, 디마.
뺄게요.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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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와서 east east 사, south east 돌게요. 저기 디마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포지션 너무 길어요 우리 west. 자, 뒤쪽 볼게요. 자, 삼, 이, 일. 자, 싸 바로 빼요. 바로 빼. 디펜 바로 빼. South east south east walking south east walking. 디펜 계속 받으면 south east walking south east walking south east로 west 방향으로 east 방향으로 돌 거예요. East 방향으로 디펜 봐주시고 east 방향으로 east 방향으로 너무 길지 않게 계속 디펜 봐주시고 디펜 Spread spread.
우리 뺄 때 그 머리 없음?
야, 빼.
심판관 없어요. 심판관 있어요. 심판관 돌려주세요. 심판관 심판관이 안 돌아와.
돌렸어, 돌렸어.
네, 오케이. East 방향으로 이렇게 spread 하면서 빼주세요. 디펜 봐주고 디펜 계속 봐주고 계속 봐주세요. 오케이, west 다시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inside 볼게.
뺐어, 뺐어.
삼, 이, 아, 다시 다시 inside inside 이거 하나.
healer 잡아, healer 잡아.
삼, 이, 일 빼고 West로 더 west로 들어오죠.
아이고.
West 들어오죠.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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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west walking.
옆에 내렸어. 옆에 내렸어.
뒤에 꼬리 말고 엉덩이 south 엉덩이 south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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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ast walking.
빼. 옆에 내렸어.
엉덩이 south 방향으로 두시고 다시 갈게요. North west.
지금 가운데야 우리 가운데.
이거 큐톱 쳐주세요 이거.
네, 됐다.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뺐어 뺐어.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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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mount up. 저는 mount. South 방향 south 방향. 한파전이라. 디펜스 계속 체크해 주세요. 헤더 위치.
얘들 디펜 잘하네.
갈렸어 지금. 아, 사- 아니구나.
네, 어디로 갈렸어요?
예, 아니야 아니야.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네.
다른 편이야 다른 편.
다른 편.
다른 여기 대치 중이야 지금.
어 지금 지금 대치 중이에요.
예.
네. 우리 좀 더 뺄게요. South east로 좀 더 봐주세요. South east로. 저 한 파티 위치 어디예요? 지금 둘이 헤더 보고 있는 상황?
네.
지금 여기 지금 이쪽이야.
둘 다 같이 있어요.
서로 보고 있음.
네, 오케이.
포 때문에 못 넘어가는 상황.
서로 보고 있어 지금.
오케이. 자, east 방향, east 방향. 제가 이제 왕 왕관칭 찾고. 자, 여기 디마. East, 이 south east로 살짝 와서 대기. 포지션 잡아요. 포지션 체크 포지션.
여기 튀었어.
잡목 잡고 잡목 제거하고 잡목 제거하고.
Regroup 왔다. 하나 왔어요, regroup.
그리고 하나요? 네.
오른쪽에. 오른쪽.
예, 우리 본다.
자, south east 우리 south east, south east 포지션 south east.
우리 쪽에 온다.
우리 안 봐, 우리 안 봐.
예, 뺐어요 쟤네도.
포지션 east inside 볼게요. West west 제가 말했죠. West로 해서 south west 돌 거라고. 자, east shallow 볼게요. 삼, 이, 일. West 계속 빨리 빠져. West 빠질 준비. West 빠질 준비. West 빠질 준비. South west south west 아래로 빙빙 돌아요. 빙빙 돌고 디펜 south west 아래로 빙빙 돌고 south로 돌아서 다시 쭉 갈 거야. 디펜 계속 보면서 south로 계속 돌면서 south로 앞라인 care 좀 해주면서 안쪽 디펜이 안 돼요.
상대
앞라인 너무 너무 빠지지 말고 너무 빠지지 말고 앞라인 care 해주면서 realm cool 체크 realm cool 체크
얘 너무 많이 들어온다.
On.
Realm cool 체크. 네, east 방향 볼게요.
On.
East east 방향 삼, 이, 일.
자연 engage. 조심해요.
자, 사웨로 계속 사웨로 계속 south east로 south east로 계속 빙빙 돌면서 south east 올라가요. 언덕 올라가요. 에피 조심 주디 깔게. South east south east 계속 올라가요. 이거 에피 에피 south east 계속 올라가요. South east east 방향으로 계속 walking east 방향 full walking king north east 다시 돌 거야. 자, realm cool 체크 realm cool 체크.
On, on.
자, 자 아래쪽 볼게요.
On.
Insi, inside 볼게요. Inside 삼, 이, 일. North west 방향 north west 방향 north west로 계속 빙 돌아요. North west로 north west로 계속 가주세요. 디펜 받으면 north west north
heal up 해주세요.
안돼.
west
아.
north west.
팀 쭉 봐주면서 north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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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west 방향.
저희 빙빙 돈다고 얘기했어요.
Heal up 좀 해주세요. Heal up 좀.
네, heal up heal up이 안 돼. Heal up 안 돼. Healer 없어요?
힐러 다운이야, healer
없어요.
잠시만 빨로 south west로 지금 계속 제 빙빙 돈다고.
다운.
South west, south west 넘어가 주세요.
갈렸어요. 저희 빙빙 도는 거임.
벌써 예.
근데 내려와.
빙빙 도는 예. 자, inside 볼게요. 삼, 이, 일. 이렇게 빙빙 돌 거예요. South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로 계속 south east south east 다시 올라가요. 계속 주디 깔게요. 계속 heal 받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계속 올라가. South 쭉 길게 길게 빼요. 길게 엉덩이 주지 말고 길게. 앞라인 heal up, 앞라인 heal up, 앞라인 heal up 안 되고 있어. 앞라인 heal up, 앞라인 heal up.
거기 너무 많이 뒤로 빠졌어요.
Front heal up.
Healer가 없어요.
Healer 없어요. 네, south east south east 넘어가가지고 spread 할게요 저희. 네, south east spread하면서 빠질게요. 한 개 blob 하나 붙으니까.
와, 개맛있다.
네, blob 하나 붙으니까 한 개, 한 개 해가지고 mount.
어떻게 리기어에서 가나요?
North east, north east, north west 아니에요. North 이, north east. 자, 이것도 위로 north로, north로, north 방향으로, north 방향으로. 자, inside 볼게요. 자, 삼, 이, 일. Inside, inside. North 방향으로 계속 노스 방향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ing. 딸피 치지 말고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ing. 주디 깔았어요. North, north west로 walking, north west로 돈다고 해서 north west로. 돌 끼고 돌 거야. 여기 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계속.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Realm, realm cool 체크, realm cool 체크.
안 돼.
다시 넘어가지 마, 너 좀 가지 말고. 자, 이거 inside 볼게요. 삼, 이, 일.
Nice.
Nice. 자, 이제 push할게요. Push하는데 우리끼리 heal up 되면서, heal up 되면서 무조건 push하지 말고 heal up 되면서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walking, south west walking, south west walking.
먹지 말고, 먹지 말고.
얘네 산개.
다시 push할까요? 네.
어우 씨.
여기 full push. South에서 지연, full 지연, full 지연, full 지연. 자, 자, 삼, 이, 일. 네, 이제 여기다 looting 할게요. Looting 할게요. 이제 이쪽 looting. 뒤쪽 looting 했나요? 깼죠 누가?
아니요. 또 못한 거.
네, 대상 누가 깠나 보네.
얘네가 먹었나봐요.
아, 깠네. 네, 루, loot 할게요 저희.
얘네 말고 아까 그 탱커.
루, 네, loot하고 loot한 다음에 다시 모일게요.
모일까요?
왕관집 으로.
여기 뒤에.
네, 위 뒤 어디?
여기, 여기 핑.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물렸어요?
아니, 잡으라고.
내렸어요, 내렸어. 올라가요.
North 방향.
다시 올라가. 그래, 다시
뒤로
일로 돌았어요. 일로
올라갔다.
뒤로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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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north 디펜 디펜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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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돌았어.
노스 쭉 넘어가. 계속 디펜 보면 넘어가. 쭉 넘어가. 쭉 넘어가. 노스 넘어가요.
네.
North north 올라가요. 노스 올라가. 노스.
Inside 올게. 쓰리, 투, 원.
와, 씨, 디펜
North north west north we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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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west walking. 디펜 안 되나? North west north west.
밴드.
Potion 반장 potion potion potion.
Potion 반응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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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계속 walking north west
아, 운동.
아이씨 빠졌어.
north west에서 north east로 내려갈게요. North east로 내려갈게요. North east로 내려갈게요. North east north east.
아 죽었어요. 저 저 갈려졌거든요.
North 방향으로 north 방향으로 north 방향 north 방향 계속 heal up 해주시고 여기서 여기서 계속 버텨 버텨 최대한 버티면서 heal up 버티면서 heal up 주디 heal up inside 쓰리, 투, 원.
아.
Nice. 하고 자 노스 방향 노스 방향 heal up 도미노님 heal up 도미노님 heal up north walking north east north walking north walking
아, 뭐야, 얘네 싸우고 있어, 지금. 뒤에, 뒤에, 뒤에랑 붙어서 다시 뒤에.
North walking north 계속 올라가요. 노스 방향 north north 방향으로 계속 north walking north north walking north에서 east 방향 east 방향 east 방향 east 방향 east 방향. 예.
와, 이거 죽었다.
아 넘지 못하겠네. Spread spread spread.
아
데몬 쓰긴 했는데.
아이.
갈렸어요.